바울은 총 4번의 전도여행을 떠났어요. 바울의 1차부터 4차 전도여행이라고 얘기하고 저희가 지금까지 3차 전도여행까지 쭉 이야기를 나눴어요. 1차부터 3차까지는 계획된 전도여행입니다. 물론 2차 전도여행에서 계획이 없는 갑자기 유럽으로 마게도냐로 넘어가는 일이 발생하지만 결국 각 지역마다 복음을 전하는 말 그대로 전도여행이었어요. 그런데 4차 전도여행은 그 성격이 좀 다릅니다. 지금 바울은 예루살렘 지역에 큰 기근이 들어서 자기가 선교했던 지역에서 구제헌금을 걷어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어요. 이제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거기서 체포돼서 로마로 압송됩니다. 4차 전도여행은 체포돼서 로마로 압송되는 과정이에요. 엄밀히 따지면 전도여행은 아닌데 왜 전도여행이라고 부르냐면 바울이 비록 끌려가지만 압송되어 가는 것이지만 로마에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여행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본문의 1절에서 3절까지 보면은 로도에서부터 쭉 바울이 이동한 경로가 아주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지금 바울이 환난을 당하기 위해서 가는 여정이 좀 특별해 보이지만 실은 1절에서 3절까지 나오는 수많은 경유지의 이름은 당시 그 지역을 왕복하던 배들의 평범한 항로예요. 원래 예루살렘 쪽으로 북에서 내려가려면 그 항로를 지나야 되는 평범한 길입니다. 그리고 이따 나누겠지만 두로에서 7일간을 머물러요. 7일 동안 머무니까 7, 뭐 신령한 의미가 있나 보다. 아니에요. 두로에서 배가 머무는데 배에서 짐을 내리고 싣는데 7일 정도가 걸렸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그냥 그 시대의 자연스러운 여정을 바울이 지금 거쳐가고 있어요. 분명 그는 예루살렘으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데 매우 평범한 경로, 평범한 일정에 따라서 나아가고 있어요. 우리가 왠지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면은 특별한 일일 것 같고 대단한 일일 것 같고 일상에서 벗어난 어떤 일일 것 같은데 바울은 아주 평범한 길. 대부분 성경의 역사는 평범한 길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뜻은 그런 평범한 삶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사건들을 제가 강의하면서 어려운 것은 굉장히 그 당시의 분위기가 긴박하고 복음을 전하냐, 박해를 피해서 어떻게 말씀을 전하냐, 그런 아주 영화 같은 이야기들이에요. 그런데 이 시대에 우리 삶에 적용시키기가 그렇게 쉽지 않은 거예요. 저희는 박해를 당하지도 않고 지금 뭐 사람들의 이목을 피해서 교회에 오신 건 아니잖아요. 코로나라서 모이는 게 욕을 좀 먹긴 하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돌 던지지도 않고 여기 앞에 가로막고 예배를 못 드리게 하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그냥 어떻게 적용시킬까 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나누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이 했던 것처럼 바울이 했던 것처럼 환난이 있더라도 예루살렘으로 가야 된다, 그런 비장한 말씀은 아니에요. 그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평범한 우리의 일상 가운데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부부로서, 부모로서, 자식으로서, 또 고용주로서, 고용인으로서 내가 처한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하지만 평범하기 때문에 더 어려워요. 뭔가 명확한 시대에는 사느냐 죽느냐, 십자가냐 죽음이냐, 막 어쨌든 택할 기준이 있지만 이런 평범한 시대에 특별하지 않은 일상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참 위험한 말 중에 다들 그렇게 사는데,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예배를 중지하는데 굉장히 많이 들은 얘기가, 저희 교회는 작잖아요. 이제 자립해 가고 있는데 거기까지 그럴 필요 있어? <laughs> 그러는 거예요, 다들. 아니 뭐 다 모여서 20명 안 되는데 꼭 그럴 필요 있어요? 주위에서도 그렇게 얘기하고 다들 그렇게 드린다고 하니까. 뭐 교회를 떠나서 여러분의 삶도 영적 분별력 없이는 때로는 내 마음을 따르고 세상을 따라가는 길이 하나님의 길이라고 착각하기 쉬운 시대가 지금 이 시대인 거예요. 직장에 가서 남들 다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믿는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는 게 뭐 괜찮지 않나? 라는 우리를 헷갈리게 하는 시대. 십자가의 길을 붙드는 게 굉장히 모나 보이고 또 이상해 보이는, 또 발견하기 어려운 시대가 바로 이 시대입니다. 특별히 추석이죠? 예, 여러분도 저와 같은 환경일지 모르지만 저는 믿지 않는 가족과 함께 추석을 보내야 돼요. 예, 거기서 또 생기는 기독교인으로서의 결정들이 또 우리에게 숙제처럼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이 모든 환경 가운데 어떻게 평범한 일상 가운데 그리스도를 붙드냐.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는다 그래요. 이게 나는 날마다 죽었어, 대단하지? 그게 아니고 나는 날마다 죽어야 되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바울이라고 날마다 죽었을까요? 못 죽은 날도 있었겠죠. 어제 못 죽었으면 오늘 죽어야 된다. 오늘 못 죽었으면 내일 죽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일상 가운데 지금까지 못 죽고 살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그 시간들과 상관없이 이제부터는 이 말씀을 들었으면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특히 이번 명절에 저희 성도님들 다 죽으시길 바랍니다. 네, 다시 각자 자리에서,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순종의 삶을 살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본격적으로 들어갈 텐데, 바울은 처음부터 자기가 로마로 가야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19장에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내가 로마까지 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단순히 바울은 내가 로마로 갈 것이다 라는 것을 넘어서 거기서 예루살렘에서 로마에서 어떤 일을 당할지 미리 알고 있었어요.
지난주 본문이죠. 20장에 보라, 내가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하는지 알지 못하나 성령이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고 말씀하셨다. 이 말에서 우리가 주목할 게 그가 지금 성령에 매어 가고 있는. 바울은 자신의 삶이 성령이 인도하시는 삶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익히 알듯이 바울은 말 그대로 성령과 함께하는 삶이었어요. 바울은 처음에 회심할 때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갑자기 빛 가운데 예수를 만나서 변화되었고, 전도 여행 가운데서도 아시아를 여행하다가 갑자기 성령이 말씀하셔서 유럽으로 넘어가는 삶을 살고, 오늘도 예루살렘을 거쳐서 로마로 가는 고난의 길을 성령에 매어서 가고 있어요. 물론 바울은 특별한 사도이고 초대 이방 선교의 특별한 시대에 쓰임받는 사람인 것 맞습니다. 그러나 바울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이, 그 성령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성령님이세요. 믿으십니까? 다른 성령님이 아니에요. 같은 성령님입니다. 우리는 바울처럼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예수를 믿게 되었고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고 내 삶 속에서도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세요. 지금부터 어려운 얘기가 시작되는데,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내주하심에 관한 얘기를 합니다. 우리 그런 말 굉장히 많이 쓰죠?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뜻이야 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이 개념을 우리가 잘못 이해할 때 우리는 실수를 많이 저질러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서 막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가다 보니까 아니야. 이거 아니구나 하고서 또 좀 이따 다른 곳을 정하고서 이곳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막 가는 거예요. 또 아니에요. 이런 경험 해보셨죠? 성령님이 틀린 걸까요? 뭐가 어떻게 다 잘못된 것일까요? 자기주관적이고 감정적인 신앙적 판단이 때로는 그것이 하나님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치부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잖아요. 신학교 다녔는데 남자가 굉장히 많고 여자가 적었어요. 전도사님들이 외로워서 그런지 자매에게 대시하는데 다들 열이면 열 하나님이 자매랑 나를 만나게 해주셨다고. 딴 사람이 와서 하나님이 자매와 나를 만나게 해주셨다고. 도대체 하나님은 누구 편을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런 내 뜻과 하나님 뜻을 혼돈하는 실수를 우리는 굉장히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성령의 인도하심에 대한 객관적인 정보를 우리에게 알려줬는데, 오늘 본문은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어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 중에 두 군데를 거치는데 1절에서 6절까지 두로를 거칩니다. 두로 지방에 일주일 동안 머물고 7절에서 16절까지 가이사랴 지방에 머물러요.
먼저 두로에서 바울은 그 지역에 있는 제자들을 만납니다. 7일 동안 거기서 만났는데, 아까 7일 동안 만난 이유는 특별한 영적인 의미가 아니라 배에서 물건을 내리고 올리는 기간 동안 제자들을 만나요. 2차 전도여행 때 사도행전 15장 3절에 바울이 베니게 지역, 페니키아 지역이라고 합니다. 바닷가 지역인데 그 지역에서 전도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 베니게 지역에 두로가 포함되어 있어요. 바울이 그때 전도했던 사람들을 지금 만났다라고 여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제자들 가운데 성령의 능력으로 예언을 하는 이들이 있었나 봐요. 그들이 뭐라 그러냐면은, 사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이상한 내용이에요. 바울은 지금 누구에게 매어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어요? 성령에 매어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데 두로에 있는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예루살렘에 가지 말아라. 바울의 길을 만류하고 있어요. 서로 모순된 이야기입니다. 성령의 뜻은 도대체 뭘까요? 7절 이하에는 가이사랴 지역에 바울이 머무는데 그 지역으로 아가보라 하는 선지자가 찾아옵니다. 이 아가보는 바울이 안디옥 교회에서 바나바와 함께 사람들을 1년 동안 가리킬 때 찾아와서 예루살렘에 큰 기근이 있을 것이다라고 예언한 선지자예요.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영적인 권위가 있는 선지자인데 그가 와서 지금 특별한 행동을 하나 하는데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손을 막 묶는 거예요. 왜 저러나 싶은데 구약에서 가끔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경우들이 가끔 있습니다. 하나님이 호세아에게는 음란한 아내를 맞이해라 라고 말씀하시고, 이사야에게는 포로로 끌려갈 것을 예언하기 위해서 3년 동안 벌거벗고 돌아다녀라, 이런 말씀을 하세요. 가끔 그런 행동을 시키십니다. 오늘 아가보라는 사람의 한 행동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강력하게 전하기 위해서 띠를 바울의 띠로 자기 손을 묶은 다음에 이 띠 주인이 이렇게 결박되어서 이방인들의 손에 넘겨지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해요. 그런데 그 예언을 들은 바울과 함께 있던 일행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는 거예요. 성령의 예언을 듣고 바울의 길을 막는 것입니다. 그를 말리는 것입니다. 왜 성령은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라 했다가 이제 한 100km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틀길이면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는데 이제 와서 바울의 길을 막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 성령의 인도하심과 그에 대한 사람의 반응을 구분하여 볼 수 있어야 돼요. 성령의 인도하심과 그에 따른 나의 반응은 다른 것입니다. 가이사랴에서 아가보의 예언이 선포된 것과 그 예언을 들은 일행의 반응은 그것을 확실하게 나눠주죠. 예언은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갈 것이다라고 선포되지만 사람들은 그 예언을 듣고 바울을 막아서는 거예요. 성령은 바울에게도 바울의 주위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네가 예루살렘에 가서 환난을 당할 것이다라고 말하지만 바울은 그 길이 나의 길이구나라고 여기고 그 길로 가고 어떤 이들은 그 길을 막아서는 거예요. 물론 좋은 의도였겠죠. 우리 사랑하는 바울 사도가 그곳에 가서 고난을 받는 게 가슴이 아프고 큰 일을 할 사람이니까 하나님 이 사람을 구해주세요라는 마음으로 그들이 말렸을 수도 있어요. 또한 바울도 그들의 말을 듣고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13절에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주위의 모든 사람이 나를 막 만류하는데 말리는데 어떤 일을 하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저도 처음에 신학을 한다고 했을 때 저희 아버지가 저놈을 호적에서 파버린다고, 온 친척들이 모여서 저 우리 가문에 저놈을 제해야 된다고, 참 어려웠어요. 네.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라고 바울이 얘기하는데 쉰드립토라는 말인데 두들겨 부수다, 깨트리다. 바울의 마음이 어땠는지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사람들이 바울을 향한 걱정이 그의 마음을 두드려서 깨트리고 흔들었던 거예요. 바울이라고 왜 안 두려웠겠어요? 환난이 있는 예루살렘에 왜 가고 싶었겠어요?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인간적인 고백을 잠시나마 하나님께 드리잖아요. 또한 모두가 아니라고 하는 상황 가운데 그 길을 결정하는 것은 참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기 마음을 결국 지켜내요. 우리 13절 하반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바울은 어떻게 모든 사람이 말리는 가운데, 여기 지금 우리 열몇 명 있는데 이 중에 한 명만 오른쪽으로 가고 나머지 다 왼쪽으로 간다면은 오른쪽으로 가는 한 명은 쉬운 길이 아니에요. 바울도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그는 결단, 각오를 하고 끝내 자기의 길을 걸어갔을까요?
우리가 가진 신학적 뼈대는 대부분 바울이 정립한 겁니다. 바울의 서신서와 바울의 메시지를 듣고 우리가 신학적인 뼈대를 대부분 세워갔어요. 바울의 메시지 가운데 성령의 인도하심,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우리에게 제공됩니다. 가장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성령의 인도하심의 목적이 뭡니까? 우리로 하여금 뭐를 맺게 하기 위해서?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 성령의 9가지 열매 들어보셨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바울이 얘기하는데, 이것을 좀 더 간략하게 표현하면 예수를 닮게 하기 위해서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세요. 바울이 전도 여행 가운데 성령의 도우심으로 위기를 피했던 경험들이 많습니다. 많아요. 사람들이 자기를 바울을 해하려고 기다리는데 성령이 그를 빼내서 도망치게 시킨 경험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이 예루살렘에 너를 향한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들었을 때 그는 그 길이 예수님이 갔던 길이고 또 내가 가야 할 길임을 명확하게 알았어요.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반대할지라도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그 길로 나아갔어요. 우리가 유행하는 말 중에 모두가 예라고 할 때 아니요라고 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우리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이쪽이라고 말하더라도 내가 하나님 말씀을 보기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반대편이라면 반대편을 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 기준이 무엇이냐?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방향. 모두가 이것이라고 말해도 그것이 열매 맺는 방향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방향이 아니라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기대를 저버릴지라도, 사람들이 감정적인 호소를 할지라도, 나를 원망할지라도 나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고 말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강단에서 제가 목회자가 영적으로 이것이 맞습니다라고 주장해도 여러분이 보기에 그것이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길이 아니라면 아니라고 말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라고. 그래서 성도님들은 지적인 능력과 영적인 능력들이 골고루 장성해야 합니다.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바울은 그 명확한 분별이 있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말리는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예수님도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오해하는 가운데 십자가의 길을 홀로 걸어가셨어요. 확실한 분별력이 있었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혼란한 시대예요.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옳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옳다. 이 코로나 시대에도 이렇게 하는 것이 옳다, 저렇게 하는 것이 옳다, 우리를 헷갈리게 합니다. 여러분, 옳은 기준은 딱 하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우리 교회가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선택들만 하시길 바랍니다. 가끔 내 감정적인 것을 성령의 인도라고 오해하지 마시고 말씀의 객관적인 기준으로 그 길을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이 바울을 막는 사람과 바울이 나아가는 여정이 성령의 충돌에 대해서 많은 학자들이 여러 가지 논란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이 이상하게 부정적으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되게 따뜻해 보여요. 왜냐하면은 그들 가운데 참된 성도의 교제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바울을 만류하는 사람들 때문에 바울이 실족했냐? 아니에요. 바울에게 외로운 길을 걸어가는 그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되어줬습니다. 그들은 바울을 진심으로 걱정했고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어떤 학자들은 그래서 사람들이 바울을 말리는 그 말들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바울을 위로하기 위한 메시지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14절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일행들이 바울에게 가지 말라고 말했지만 바울이 나는 결단했다라고 말하자 그 의사를 존중하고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너의 가는 걸음에 그 길이 어려움이 기다릴지라도 너의 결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래 하고 같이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큰 선물이 먼저는 구원이지만 두 번째는 믿는 자들의 교제입니다. 믿는 성도들의 교제예요. 저는 신앙의 승리가 개인의 책임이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을 위해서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들로 하여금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교회를 세워주셨어요. 우리는 교회의 공동체로서 서로에게 대한 영적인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만 목회자로서 여러분에 대한 영적인 책임을 갖는 게 아니라 성도님들도 서로에 대한 영적인 책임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어떤 분이 실족하면은 그분 잘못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잘못인 것입니다. 그를 사랑하고 그를 위로해주고 그와 함께 하지 않았던 우리의 잘못인 것이죠.
저희는 좀 특수한 상황이긴 해요. 성도님들이 오셨지만 코로나 환경 때문에 밥 한 끼를 제대로 못 먹어봤죠? 예, 제대로 진지하게 얘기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없었어요. 참 아쉽습니다. 하지만 성도의 교제는 꼭 친분만이 아니죠. 우리가 먼저 영적인 교제로 서로를 위한 중보를, 서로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오셨을 때 반갑게 인사해 주시고 근황도 물어봐 주시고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서로 세워주시길 바랍니다. 교회가 아니라면 우리가 어디서 이런 영적인 체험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제 말씀을 정리하는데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성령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나의 평범한 일상에서 결국 주의 뜻을 선택할 수 있도록 서로 중보해 주시는 그런 아름다운 성도와 교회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